어, 여기 아이돌이 누구예요? 십니까?
여기 오른쪽은 대장금 이영애 선생님이고 왼쪽은 엽기적인 그러니까 차태현 전지현 씨네.
네. 어...
어.
나이가 좀 알고 갔네.
몇 살인데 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한동안 큰별수양관 때문에 정신없는 삶을 살았던 원효봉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좀 좋아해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다행이었어요. 아, 안 그래도 이거 클립 월드컵 있더라고요. 이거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일초 전화번호 인호보고 초원 일곱 명, 여배 열 명.
열애가 열애가 열 명이면 마이너스 세 명인데 지금 알 포인트인가 하네.
발음 발음이 안 됩니다.
영 명. 네, 영 명입니다.
아, 나 개 귀엽네. 영쿠쿠 햄스터 개 코엽네.
영어로 물이 뭐야?
영어로 水?
영어로 물은 水.
아니, 미국식 영어 말고 영국식 영어로 해야지.
맥주는? 맥주는? 오술 오삭 사케.
비로겠지, 비로.
아, 비로.
비로잖아, 비로.
아니, 진짜 개 코엽네, 애들. 아, 얘 코엽다.
그 파트 어떠십니까? I'm genie for your boy.
안 할래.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나를 봐, 난 너의 진이야, 꿈이야.
아, 장기자랑 안 한다고 하고 혼자 연습했어? 야, 은근히 그거네. 그러면 시켜주길 원했던 거네.
그림 속에 모두 던져. 옆에 동기들 봐봐, 뭐 하고 있니?
어?
아. 쉬어.
쉬어. 쉬어. 아. 쉬어.
응.
쉬어. 아, 진짜 똥공기 좆대 뭐야?
아,
나 너무 안 아니, 뭐야?
얼굴 고릴라 같은 진짜.
아, 너 고릴라 같이 생긴 사람 뭐야? 진짜.
똥공기 준대는 뭐야, 씨.
모든 대답을 악으로 통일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아이고, 나잖아!
그리고 모든 문장의 끝은 다, 나, 까로 끝나도록 합니다. 이때 동급생 네.
그럼... 나는 뭡니까? 제가 죄송한데.
네. 나는 올입니다.
까를 말하는 겁니다.
올입니다.
올까입니다.
세 가지가 아니라 예.
이게 맞나?
그
아니 근데 이거 오티 한 거 좀 잘한 거 같아. 이제 와서 보니까 오티 안 했으면 좀 정신 저도 어지러울 뻔했어요. 오티를 한 것은 신의 한 수였다.
맞습니다, 그냥.
오, 야, 이거 무슨 소리야 이거.
볶음밥.
아, 이게 뭐 먹냐? 야, 왜 이렇게 잘 먹어? 아니 진짜 어떻게 버튜버 장기자랑이 먹방?
하지 마라, 네모야. <laughs> 변태야, 변태. 팡팡팡.
오.
나 놀러 나갈.
아, 어째서 눈물이. 이건 유에프씨잖아.
아니, 나 웃겨서 그래, 웃겨서. 웃겨서.
안 들어오신데?
이건 유에프씨잖아. 이건 유에프씨잖아.
아는 사람이 없어서 친해져야 됩니다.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 친해지면 됩니다. 근데.
야, 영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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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뭉아, 뭉아.
영두야. 야, 너, 너 잘 지내고 있냐? 너 저 걱정되더라. 잘 적응했어? 친구 사귀었어?
어, 아니. 어, 뭉아, 나 입 처음 열어봐.
어떡해.
아, 진짜로? 야, 한 명도 없어, 진짜?
어. 어? 아니야, 이제 친해지면 돼.
없는, 아무도 없는 거 아니지?
아니, 나 친구, 있- 친구, 너 있잖아, 너.
누구?
티몽.
티몽?
너 있잖아, 너, 너.
너 설마 여기서 밥 먹는 거야?
어?
어떡해.
아, 아, 입을 안 닦았네. 아, 어, 어, 아.
야, 밥, 밥풀 다 묻었어, 너.
아, 그래? 아, 진짜, 나 치킨 먹었어, 치킨, 치킨.
아, 야, 너 진짜 어떡할, 어떡할래?
치킨.
너 친구 아무도 없어가지고.
왜? 아니야, 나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왜?
영두님 너무 혼자 놀, 노시길래 마지막 날에 영두님한테 귀신 역할 주면서 할까 고민을 하긴 했어요. 사실 영자님들이랑 진짜로 너무 말이 없이 혼자 노셔가지고 아, 이분을 그냥 여학생 귀신으로 드릴까? 물론 실제로 행하진 못했지만 나중에는 잘 놀았어. 그럼 다행이다.
밥 어디서 먹습니까, 다들?
화장실에서 먹습니다.
어...
영두야, 화장실에서 밥 먹는 거 아니지?
아니야, 나, <laughs> 나 진짜 화장실 가려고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알겠어.
오해야, 어, 어, 오해야.
훈, 훈련소로 와야 돼.
어. 어, 갈게.
생활관으로 꼭 와야 돼.
응, 갈게.
음. 큰 별.
그 별.
어, 내 식당에서 나가, 씨. 야, 내 식당에서 나가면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내 식당에서 나가.
다 같이 부르자.
내가 언제, 언제 이랬어? 누가 영도 틀었냐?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아, 근데 영두님 행복해지셨구나. 다행이다. 행복해지셔서 다행이다, 영두님.
오늘 기대하겠습니다, 활약을.
아! 제가 못한다면 제 친구 부르겠습니다.
아르헨티나 사람입니까?
아르헨티나 출신입니다.
너 아르헨티나어 해봐. 어?
I love Messi. I love I love soccer. I love Messi.
야, 이때부터 약간 아구이뽀 이때부터 이상해졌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때부터 이상해졌는데 아구이뽀?
야미 훈련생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조 친구들아 안녕. 일단 이 편지를 읽기 전에 어, 꼭 익명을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아무것도 못 들은 겁니다. 익명입니다, 익명.
아, 익명. 아, 익명 지켜드렸습니다. 예, 예, 음.
강당 집합 일 분 전, 강당 집합 일 분 전.
어, 뭐야? 아니, 체로키님도 이거 옷 이렇게 입고 있었는데 몰랐는데?
많고 많지만
않지만
바로, 내가,
바로 내가
바로 내가
여고생
여고생
멋진 여고생.
야, 근데 님들 이런 노래가 진짜 있어요? 바로 내가 여고생 멋진 여 아니 이런 노래가 진짜 있어? 내가 처음 듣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있어요? 아 멋진 사나이. 아.
악! 사조 훈련생 막내.
악! 사조 훈련생 막내 건배.
하고 싶은 말 외치면서 낙하!
아! 김계란 빡빡이 낙하!
예? 김계란 빡빡이 낙하? 예?
응?
사조 훈련생 막내 훈련생 벌방으로 올 수 있도록 합니다.
아, 진짜?
이제 안 놀래. 이제 다 봤어. 이제 다 봤어.
다들 이렇게 무서움이 많으니 참 보기 좋네요. 다들 이렇게 공포심이 많으니 참 보기가 좋군. 근데 다들 무서워하니까 되게 좋다. 재밌다, 재밌다. 다들 무서워하는 거 보는 거 재밌다. 아이고 그거다. 화내던 요롱이 그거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하지마, 하지마, 아니야.
야, 죽었다 방금 한 명. 한 명 죽었다. 야, 맛있네. 아니, 반응은 진짜 레알 찰진데?
요롱아, 성당 찾았어? 요롱이 왜 울어? 아씨, 시간 아까울 텐데 오는 거?
야, 근데 시간 아까운데 왜 울지는 이 사이코패스야, 냠이야? 야, 이거 시간 아까운데 왜 울지는 이거 진짜 싸패적 발상인데 이건 너무?
요강, 요강.
요롱이 훈련생 뭐합니까?
짜장, 같이 다니자. 붙지마, 이 새끼야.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녹록코이 내가 미안해.
소풍 언니가 그냥 출연을 하는 거라 그래서 왔는데 계속 귀신 얘기가 나오지 말입니다. 그래서 설마 설마 했는데 아까 전에 이상한 눈 오는 과거로 텔포가 됐습니다. 들어가고 이 분도 안 됐는데 갑자기 여자 웃음소리가 들리는. <laughs> 어, 나 웃음소리가 들려서.
아, 귀에 갑자기 웃음소리가 들렸어?
네, 그래서 이상하다 설마 했는데 갑자기 앞에 귀신 얼굴이 탁 나와, 나와가지고 그래가지고 너무 놀래서 그 뒤로 기억이 없습니다.
아 근데 나 진짜 만약에 머더미스테리 서버 같은 거 만들면 나 진짜 요롱이 진짜 초대하고 싶다. 너무 반응이 맛있어. 너무 맛있어가지고 초대하고 싶어. 와 진짜 반응 왜 이렇게 맛있냐 요롱이. 아 우마이한데 반응?
아니 무서워 삼생활관.
아 이거 나야.
어?
어?
이거 나야. 이거 내가 투명으로 해서 줬어.
하늘에서 떨어졌어 뇨롱아. 너 보라고 열쇠 준 거 같아 아무리 봐도 이거 하늘이.
이게 뭔데?
일로 와봐 뇨롱아. 이거 단 거 열렸다고 너 보게 한다고.
아니 근데 저렇게 우니까 너무 커엽잖아. 이거는 안 놀릴 수가 없었어 진짜로. 저렇게 우니까 너무 커여워서 안 놀릴 수가 없었어 진짜로.
금별.
금별 끝인가?
근데 뭐 손을 안 내렸어요? 다시 해줄 해줄까?
다시 해줄까?
특기가 뭐야 너?
울부짖기입니다.
정말 진짜 있는 공룡 종류다.
그
울부짖기 실시! 울부짖기 실시! 하나, 둘, 셋! 야! 고맙습니다.
아니 되게 재능이 많어 디디디용. 디디디용님 되게 재능이 많어.
너는 잘하는 게 뭐야?
글짓기도 잘합니다.
글짓기도 잘해? 한번 지금 마음을 글로 표현해 줄 수 있어? 짧게? 고대 시처럼.
고대시 말씀이십니까?
어, 그냥 짧게. 네 글자, 여덟 글자라도 상관없이.
다섯 글자로 표현하겠습니다.
오, 오. 바로 된단 말이야? 해봐.
아! 마음의 편지!
어.
진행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아예 손 내려.
아 간단 명료한데?
혹시 독사 부교관님은 쿨톤입니까? 웜톤입니까?
쿨톤입니다.
아니면 내가 평생 멈추지 못할 마라톤 같은 건가?
아, 개씨발. 아, 뭐야. 아, 저, 아, 죄송합니다. 아, 저, 아, 죄송합니다. 아, 바로 위에 계셨구나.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감히, 아이고, 이런 부적절하지 못한 말을. 저, 죄송합니다. 아, 그, 생활관 아니다. 다른 건물에 있어가지고 안 들린 줄 알았습니다.
아우, 개씨발은 진짜, 씨. 아니, 너무 약간 찐텐인데, 저거? 저거 너무 찐텐인데? 아, 개웃기네.
잠깐만, 잠깐 멈춰봐, 멈춰봐.
말해봐, 말해봐.
잠깐 멈춰봐. 자꾸 내 사랑의 화살이 빗나가니까.
뒤졌어.
아니 근데 궁금한 거 있는데 이거 프로님애들 준비해 오신 거야 이거? 아니 엄청 많던데 저게? 저게 멘트가 베리에이션이 엄청 많던데요. 내가 봤는데 그냥 계속 나오던데?
이거는 뭐 이것도 뭐 제 마음입니다.
아, 그럼 오늘 그 남자 화장실 사사로는 폐쇄라고 좀.
그거는 좀 아, 눈치껏 예, 조용히 예, cloaking을 잘 쓰셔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에? 진짜예요?
사사로입니다.
네.
의부각 교관님께서 훈련.
현시각부로 큰별수양관 화장실 사사로는 폐쇄합니다.
아니, 진짜예요?
현시각부로 남자 화장실, 네, 화장실 사사로는 폐쇄합니다. 이상.
아, 이거 방송 때문에 학생들이 근토리인 줄 알았어. 아니 그 그런 거 많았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내가 이제 히든책을 숨긴 게 아닌데 다른 사람이 마평 가지고 장난친 거 가지고 이거 히든 힌트라고 약간 속는 그런 사람들이 좀 많았어.
<clears throat> 이제 훈련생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제 십육 시 정각에 기상나팔 소리와 함께 교관장의 방송 공지로 하루를 시작하게 됩니다.
음.
이제 보통 기상 기상 큰별 수양관 전 인원은 현 시간부 즉시 기상하기 바랍니다. 금일 아침 정서는 어, 기상이 맑음으로 실외 실외 점호.
어.
근데 후후 저거 어떻게 하신 거지? 나도 이거 따라하려고 하니까 저게 안 되더라. 나도 저거 따라하고 싶었는데 안 되더라고요. 어떻게 하신 거지? 야, 근데 나츠키 진짜 소설 잘 쓰더라. 이거 진짜로. 진짜로 이 친구 약간 비에로 소설 같은 거 써봤나 봐요.
주문은 짜장입니까?
저 깜짝 놀랐어.
야, 주문은 짜장입니까?
처음부터 그 둘은 함께가 아니었다. 그건 마치 중국집의 세트 메뉴와도 같이 우연히 아닌 인간이 만든 필연에 가까웠다. 저기 진짜 이름이 짜장입니까? 그가 시뻘건 국물을 번들거리며 물었다.
아이씨!
그러는 그쪽이야말로 진짜 이름이 짜장이란 말입니까? 둘은 기름으로 번들한 서로의 얼굴을 뚫어져라 쳐다보았다.
아, 아 뭐냐고 이거! 반잠이구만 교육생들.
그 둘은 초면인데다 가족일 리도 없었다. 이 무슨 운명의 장난? 당신의 면 나와 닮은 것 같은데 정말 우리 어디서 본 적 없습니까?
당신의 명이래. 아, 너무 열받아.
고작 면 가지고 수작을 부려? 하수로군. 짜장의 완두콩이
아, 나 저게 개열받아. 나 진짜 이게 열받아. 짜장의 완두콩이 불렀다. 짬뽕도 질세라 자신이 품고 있던
짬뽕도 질세라 자신이 품고 있던 홍합에 입을 열었다. 진짜 이런 건 생각해본 적 없었는데. 이봐, 너 소스가 조금 붉어진 것 같지 않아?
이런 거 그냥 고춧가루. 아니, 필력 도라이냐고 진짜.
그 순간 거칠게 퍼부어져 들어오는 짬뽕의 국물을 짜장은 거부할 수 없었다. 아, 오늘 밤은 짬짜면이려나? 그들만이 아는 밤, 아니 맛이 시작되는
미쳤냐고.
죄송합니다.
아니 이거 다시 봐도 진짜 맹품이다 진짜. 와, 아니 필력 좀 좋지 않아? 이제 재능 있다니까 진짜. 나 이거 읽고 와 진짜 이거 재능 있다 이 생각했어.
지금부터 시정하겠습니다 라는 표현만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시정하겠습니다.
시정하겠습니다.
훌륭합니다. 다음은 관등 성명입니다. 관등 성명이란
사람 아니야.
아, 밥을 먹는 거구나. 우는 게 아니고.
음, 근데 사람들이 아무데도 없어. 밥을 왜 다 안 먹지?
아니면 돌아다니면서 먹고 있어. 다들 식판 들고 다니고 있어.
다들 식판 들면서 먹는 거야? 왜 아무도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해주지 않은 거야? 나 혼자서 식당에서 애들 기다리다가 아무도 오질 않아서.
아니, 식당이 있어?
식당이 있어. 아니, 식당을 원래 쓰려고 했는데 오디오가 너무 겹칠 것 같아서 그냥 각자 숙소에서 약간 먹는 식으로 하려고 했지. 내가 미안하다. 내가 미안하다.
큰별.
신고합니다. 훈련생 대린나 등 이십칠 명 일동은 큰별 수양관의 일원으로서 수련회장님과 교관님들의 지시를 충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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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겠습니다. 그 너무 저기 위쪽 억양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개웃기네. 다시 들어도 개웃기네.
아, 큰별 사 사조 훈련생 막내.
막내 교육생. 아! 아니 막내 훈련생.
아! 아니 나는 막내님이 계속 징벌방 가길래 왜 이렇게 징벌방을 자주 가지 했는데 갈만한데?
아니, 뒤로 돌아.
뒤로 돌아.
팔 벌려 높이뛰기 준비.
팔 벌려 높이뛰기 준비.
횟수는 삼천 회.
둘, 셋, 넷.
삼천 회 끝날 때까지 계속하고 있습니다. 막내 훈련생 알겠습니까?
아, 여보 일어나지 못해.
나머지 다 어디 갔습니까 지금 서세훈련생?
여기 여기 나 여기 교관님 교관님.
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
네네 일어나지 못해.
쉬프트 키를 눌러보십시오. 쉬프트 키. 쉬프트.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
네. 아, 고마워.
아, 개코이 없네 그냥. 고마워.
노래 곡명은 비밀이야?
아니, 우리 소원을 말해봐.
아, 오.
소원이 뭐야?
나의 소원은 플래티넘 할머니야.
소원이 뭐야?
아니 그거 포기 안 했어?
그걸 왜 물어봐?
잠깐만, 갑자기 화난 것 같아, 세봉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화내는 게 아니고 궁금해서 그걸 왜 물어봐.
아이언은 아니지? 그럼 됐어.
아니 언니야, 실버도 못 갔잖아. 아니 실버도 못 갔으면서 뭔 플래티넘. 진 거야.
본인 생활관으로 돌아가서 취침을 할 준비를 하기 바랍니다.
어?
이십이 시 삼십 분이 되면 전 생활관 소등하겠습니다.
여기.
취침 소등 삼 분 전 이상.
어? 치키가 사람 죽였어.
때려서.
방금 교관님 아니었어?
엉덩이 한 대만 때렸는데 사라졌어.
아시발 피티에스디 온다.
너 기억했어.
큰별! 큰별!
어, 뭐 버그가 갑자기 여기서 태어나. 아. 어, 어, 쉬어.
어, 버그인 척 나가버리기. 아, 머쓱해요.
어, 놀래라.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그 좀 좀 이런 말씀드리기 죄송한데 처음 이거 봤을 때 저희 생활교관님이랑 좀 닮아가지고 좀 놀랐습니다.
네.
예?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니, 아 이거 아, 자, 좀 자세히 보시면 저 좀 살짝 놀랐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만큼 이쁘다는 거죠.
확인.
드라이기로 말려드려야
지금 빠르게 다녀옵니다.
그, 그 훈련생들은 혼자 다니면 안 되기 때문에 테리 누나가 같이 갑니다.
똥키킥. 아 이거 버그 때문에 저거 저 이펙트 똥, 똥 나오는 저거 버그 때문에. 소녀시대 소원을 말해봐 앨범 이천구 년 유월 이십구일 포미닛 핫이슈 앨범 악마의 숫자 의정부 북부의 악마 독사 사탄의. 사실 얘가 귀신 들린 거 아님?
사실 얘가 귀신 들린 거 아님이 왜 이렇게 웃기지?
사실 얘가 귀신 들린 거 아님?
헬리 누나 훈련생. 뭐야, 너 아우트사이더야? 뭐야, 웃는 거 웃는 목소리가 왜 그래?
뭐해? 왜 이렇게 잘해?
테리 누나, 테리 훈련생.
왜 이렇게 잘해? 아, 왜 이렇게 잘해?
다들 너무나 아무렇지 않게 대해주시는 걸 보고 내가 가지고 있는 병이 그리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될지 모르겠다는 용기도 얻게 된 것 같아요. 결론은 큰별수양관에 오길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
아, 나도 이때 울었어.
너 최고야.
나도 울었어 근데.
너 최고야.
그러면 나도 눈물 난단 울지 마. 치킨이 진짜
시간 아깝게 왜 울지? 와, 진짜 악마다이. 아 진짜 그거는 진짜 악마다이. 그거는 그거 악마적 발상인데 진짜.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어떡해.
아, 개웃기네 미친. 아, 진짜 웃기네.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웃기냐? 어, 개귀엽네.
어, 여기 아이돌이 누구예요? 십니까?
아이돌이 누구냐고?
네네.
여기 오른쪽은 대장금 이영애 선생님이고 왼쪽은 엽기적인 그러니까 차태현 전지현 씨네.
네. 어...
오.
나이가 좀 알고 갔네.
몇 살인데 너?
너 십 개월.
<laughs> 아, 신생아야?
귀엽다.
큰별 아래 다시 선다. 아, 아, 큰별수양관 스컬 스컬 스트리머의 가고 스컬 스컬 스컬.
아씨.
아.
아니, 엠구.
아.
아, 아 여기입니다. 여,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아.
꼭지점에서 꼭지점에서 꼭지점으로.
아.
어, 꼭지점에서 꼭지점으로.
여기에서 근데 어디로 가야 합니까?
예! 아!
어? 여기서 어디로?
여기.
아.
아니,
에.
아, 계란님 목소리네. 계란님 목소리. 계란님 목소리네. 아, 진짜 떨어지는 개웃기네.
아!
아, 지랄 염병 족같네. 예?
아니, 이거 이거 점프맵 좀 어렵긴 했어. 근데 저는 한 시간 만에 통과를 했다는 거. 저는 한 시간 만에 통과를 했다는 거, 여러분들. 아, 재밌었다. 큰별수양관 클립. 아, 이거 만들어주신 분 감사합니다. 아니, 나 이거 사실 저는 운영자 이거 하느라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 몰랐는데 이번에 클립으로 좀 처음 보네. 나 근데 다음번에는 좀 서버장 말고 제가 참여자로 하고 싶어요. 나도 근들거리고 싶어. 저도 한근들 하는데 이런 오컬트 서버 누가 열어주면 나 거기서 근들거리고 싶어. 만들어줘. 음, 너가 해.